이십 대 중후반 되는 젊은 여자분이 오셨는데 코끝이 푹 파여 있어. 멋진 중년의 신사분이 오셨어요. 이분도 코에 피지 낭종이 생겼어서 대학생인 여자분이었는데 이분은 미간에 흉터가 있었어요. 여기 미간에. 이십 대 중후반 되는 젊은 여자분이 오셨는데 내 앞에 앉자마자 눈물을 뚝뚝 흘리시는 거예요. 마스크를 딱 벗으시는데 요 코끝이 푹 파여 있어. 모공 때문에 다른 병원에서 프락셀 레이저랑 서브시전 시술을 받으셨대요. 그 시술을 받으면서 그 코끝 부분에 염증이 생겼다가 그 염증이 회복되고 나서 거기가 이렇게 흉터가 돼버린 거예요. 정말 이렇게 푹 파여가지고 한눈에도 그냥 멀리서도 되게 크게 보일 만큼 엄지손톱 크기만큼 코끝에 흉이 생기셨더라고요. 이십 대 중후반 한창 예쁠 나이에 좀 더 예뻐지려고 시술을 받았는데 코가 그렇게 돼버렸으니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분이 우리 병원이 흉터 필러를 잘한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오셨다고 그 꺼진 부위를 필러로 채우고 싶다고 오신 거였어요. 지금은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좀 가까이서 봐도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굉장히 좋아지셨거든요. 흉터 필러는 일반적인 필러하고는 조금 시술할 때 많이 달라야 해요. 왜냐면 피부의 성격 자체가 달라요. 흉터는 피부가 더 얇아져 있는 곳도 있고 켈로이드성 흉터가 생기면서 두꺼워져 있는 경우도 있고 피부가 수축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일반적인 필러를 시술할 때처럼 그냥 시술하면 채워지기도 조금 힘들고 유지기간도 너무 짧고 모양이 오히려 주변이 불룩해지거나 이렇게 이상해질 수도 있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필러를 바로 시술하지는 못했어요. 이분은 사실 필러를 먼저 하고 싶어 했어. 왜냐면 일단은 이렇게 움푹 파인 게 너무 도드라지니까 걔를 좀 이렇게 메꾸고라도 싶으신 거야. 되게 간절하셨던 거죠. 근데 그 흉터 조직이 피부가 이렇게 수축을 하고 있으면서 왜 다쳐서 흉터가 생기면 맨들맨들해지잖아요. 하얘지고. 그 상태에서 그냥 필러를 주입하면은 이렇게 차오르는 게 아니라 거기는 수축하고 있고 필러는 들어가니까 그 주변으로 이렇게 퍼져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뭐 레가토 레이저라던가 뭐 엠엘에이 레이저라던가 리쥬란 힐러라던가 이렇게 그 흉터 조직을 조금 건강한 피부 조직으로 되돌리는 시술을 한 두세 달 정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필러를 시술했어요. 한 달 간격으로 저희 병원에 오셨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좋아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리쥬란 힐러랑 레가토 같은 것도 뭐 효과가 막 되게 천천히 나타나지는 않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오실 때마다 항상 이분은 진짜 너무 간절한 거야. 원장님 너무 감사해요. 저 원장님만 믿을게요. 막 이렇게 하시니까 나도 이분을 너무 빨리 좋아지게 해드리고 싶은 거지. 지금은 정말 눈에 안 띄어요. 정말 많이 좋아지셨고 되게 많이 만족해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또 이분보다 조금 더 먼저는 멋진 중년의 신사분이 오셨어요. 이분도 코에, 여기 코, 요 넓은 콧볼 부분에 피지 낭종이 생겼어서 걔를 제거하시고 나서 거기가 이렇게 파여서 흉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은 뭐 시술이 잘못됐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피지 낭종 자체가 처음에 좀 컸던 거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파여서 피지 낭종이 생겼던 게 제거가 되니까 그 부분이 이렇게 꺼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코에 흉이 생기면 사실 너무 잘 보이잖아요. 이분은 다른 병원 한 세 군데 정도를 다니면서 흉터 치료를 그동안 한 여덟 달 정도 받으셨더라고요. 돈을 엄청 쓰셨어요. 오셔서 저한테 무슨 치료를 받으셨는지 이렇게 쭉 말씀하시는데 거의 천만 원은 쓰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돈 쓰시고 하신 거에 비해서 흉이 그렇게 좋아지지 못해서 약간 좀 반 포기하는 마음으로 이분도 이제 흉터 필러를 하는 병원이라는 말을 듣고 필러를 해보자 하고 오신 거였는데, 그동안 치료를 계속 해오신 것도 있어서 그 부분에 조직이 뭐 이렇게 많이 손상돼 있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로 필러 시술을 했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흉터 조직은 수축을 하기 때문에 필러를 시술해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나면 다시 약간 파이기도 해요. 조직이 수축하면서 이렇게 끌어내리거든요. 그래서 한 달 뒤에 한 번, 두 달 뒤에 한 번 리터치해서 지금은 이분은 아예 안 보여요. 정말 감쪽 같아졌거든요. 또 한 분 얘기 드리면 대학생인 여자분이었는데 이분은 미간에 흉터가 있었어요. 여기 미간에 어릴 때 이렇게 넘어져서 찍힌 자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어머님이 데리고 오셨는데 어머님은 약간 죄책감을 갖고 계신 거야. 어릴 때 내가 아이를 잘 못 봐서 아이가 다쳐서 여기 상처가 생겼다고 되게 속상해 하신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십몇 년을 계속 속상해 하신 거야, 이 어머니는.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우리 딸 얼굴에 상처가 생겨서 흉이 남으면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재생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흉터 치료도 되게 잘 되거든요. 딱 여섯 번 치료했어요. 이 아이도 필러도 조금 쓰고 어, 레이저 치료도 하고, 그래서 딱 여섯 번 치료하고 감쪽같이 좋아졌거든요. 물론 흉터 치료는요, 가까이서 들여다봐도 아예 흔적도 없이 되기는 참 쉽지는 않아요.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뭔가 흔적은 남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흉이 안 보이는 거, 그 정도만 돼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거든요. 이런 분들을 치료하고 나면은 사실 흉터 필러는 비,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은데도 제가 보람이 너무 커요. 받으시는 분들이 오실 때 너무 간절한 마음이고 가실 때 너무 만족도가 크니까. 흉터가 있으신 분들은 뭐 코가 아니라 다른 부위여도 특히나 이렇게 파인 흉터가 얼굴에 있으면 인상을 좀 많이 해치거든요. 필러 그러면 그냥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필러거든요. 패인 흉터뿐만이 아니라 튀어나온 흉터라든지 이런 것도 요즘은 레이저나 뭐 여러 가지 피부를 재생시키는 주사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좋아져서 흉터 치료가 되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얼굴에 흉이 있어서 고민이시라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까운 피부과를 꼭 찾아보세요.